<laughs> 벙칭. 빨리 잡고 해줘. 해줘.
이거 해야지.
안녕하세요. 어, 아니, 뛰지 마. 점프하지 마.
가만히 있어.
점프하지 마. 점프하지 마. 잡아, 빨리. 목줄을 잡으라고. 거기.
어디 있어? 여기다가 그냥 걸어?
응, 동그란 거. 됐다. 가자. 드디어 제대로 된 촬영을 하겠군. 그 간식 갖고 와. 아니, 이거 들고 있어봐, 내가. 그래야 이렇게 안 가면 안 와. 곰.
Blah blah blah. 안 돼. 아니, <laughs> 아니. 얘가 얘가 꽁꽁 싸매 나를. 나를 꽁꽁 싸매.
가자. 산책 가자. 잠깐만, 너 천천히 와. 내가 차 멀리 있을게. 뭐야?
응?
너도 찍고 있어?
아니, 사실만. 손이 나와야 돼.
<laughs> 인스타용이야, 인스타용?
줄이 너무 짧은 것 같아. 고!
광각으로 찍으면 되지.
내 손이 너무 많이 나는데.
내가 나중에 여기서 캡처하는 게 낫겠다.
줄이 너무 짧은 거 아니야?
응? 풀어줘도 돼. 이제 풀어줘. 아니야, 아니야. 이 구간 지나가고 꼭 이 집을 들어가더라고. 이 집 지나가고.
힘 세가지고. 웨이크보드 타는 느낌이야.
<laughs> 아이고 잘하네. 산책도 잘하네. 풀어줘 이제. 풀어줄게. 풀어주고 네가 막 뛰어가. 달려. 네가 달려. <laughs> 뭐 뛰는 소리만 나도 저래. <laughs> 그 빨락거리는 거 봐. <laughs> 곰 이리 와. 자, 곰 간식. 여기 간식.
또 다시 가지. 또 다시.
곰, 곰 먹어.
형, 줄, 줄, 줄. 줄.
애들이 있는지 몰랐어. <laughs> 뛰니까 조금 딱 돌아가네. 애들은 놀래가지고. 놀랬잖아, 저 언니들은. 아니야, 너 찍으려고 하는 거야. 네가 더 빨리 오면. 한 손으로 잡고 또 한 손으로 그 앞에를 잡아. 그래서 그 간격을 유지. 여기 대박이. 대박아! 대박! 대박! 꼬였나? 머리 또 나와야 되겠다.
갔다 올까?
그럴까? 그럼 태울까?
나 놀고 있을게.
어?
얘랑 놀고 있을게.
아니, 같이 가게. 그럼 태우고. <laughs> 이 새끼 안 탈 건데? 타잖아. 누나한테 담배 달라고 못하니까 <laughs> 나한테 전화했어.
영역 표시하려고. 그럼 힘들어? 줄 끝나버려. 끝나버려? 그렇게 진을 한번 빼야 들어간단 말이야. 안 그러면 이 새끼 안 들어간단 말이야.
사람 있었어.
있어서 다른 아저씨들이 저기. 내가 허리가 아파서 뛰지를 못하니까. 걔 멍청해서 못 풀어. 네가 풀어야 돼. 가자. 가자. 숨차서 간식 생각도 없어. 아이고 잘했어요. 발소리만 다다닥 나. 서. 잠깐 서. 곰이 섰어? 여기가 얼마나 이쁘다고. 나중에 캡처해놓으면, 캡처하면 장난 아니겠어.
똥도 안 싸네. 원래 나오면 똥 싸는데.
어?
나오면 똥 싸는데.
안 쌌어?
색깔이. 역시 이번에 카메라는 진짜 잘 나온다.
그러니까 눈 안 전화.
영역 표시하려고. 보면 안 돼? 괜찮아. 얘 안 물어. 얘 이제 애기야, 애기. 덩치만 커. <laughs> 곰 얌전히 있어. 혼내줄 거야? 얌전히. 우다다 한번 해. 놀자고 그래, 사람들은. 저 진돗개 쟤는 막 진짜 막 완전 이를 안 물고 막 죽일 것 같이 그러잖아. 집 지키는 애들이랑 얘는 그런 거 없어.
이것도 똥 아니야?
얘 똥 아니야. 곰똥은 내가 그때그때 치우는데. 다른 애들이. 나비다. 나비 물어. 나비 잡아.
쩝!
나비 물어.
쩝!
안 돼. 차에 탈라나? 차를 안 탄다니까 무서워서. 의자 접어가지고 태워볼까? 응, 짧게 잡아, 짧게. <laughs> 대지 마.
빨리 가.
어? 안 돼. <laughs> 곰 안 돼. 왜 그래? 저 니가 좀 잡고 이 손을 이렇게 해. 안 돼. 뛰면 쫓아가. 뛰면 안 돼. 죽을 척해. 숨 쉬지 마. 가야지.
이제 좀 돼갔네. 죽은 척해, 죽은 척. 와서 죽은 척해. 그만 앉아. 그만 앉아. 그만 앉아. 기다려. 오케이. <laughs> 얘 안 물어.
그래도 무서워요.
얘 이제 한 살밖에 안 됐어. 애기야.
한 살이 그렇게 크나요?
걔가 커서 그래, 애기야.
근데 한 살이 그렇게 크나요?
응. 큰 개라서. <laughs> 봐봐. 헥헥 할 때는 놀자고 그런 거야. 강하고. 왜? 응? 봐줄래? 멍충이 봐.
목줄 꼭 잡으세요.
무섭지?
제가 지나가주면 안 될까요?
물으려고 그랬어, 너 지금? 응?
왜 지나가?
죽은 척해, 빨리. 죽은 척 하면 갈게. <laughs> 잘했어, 안녕.
예.
대박아. 쟤는 얘네 형이다. 엄마. 대박이 나왔어? 대박이 안 보여. 대박이 어딨어? 됐다.
곰 아니야? 곰이자 저기 있는 거.
네. 어?
안 물어. 그러니까.
<laughs> 그래서 그러니까 쟤 진짜 제일 털 길어가지고 진짜 무섭게. 한번 달려, 달리게. 달려! 먹자, 이거 먹어.
이리 와, 이거 먹어. 뭐 먹었어? 자, 다시. 이 집으로 들어간다. 그럼 나와 빨리. 간식으로 꼬시. 왔다, 왔다.
먹어갈게요.
꼭 거기를 한번 그래. 그럼 가지. 아니 그냥 괜찮아. 때는 뭐 빨리. 그리고 보면 그렇게 크지도 않다 지금 보면. 이리 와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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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쁘게. 그럼 차 탈까? 차 탈까? 빠방? 안 돼, 이리 와. 차 타. 차. 그럼 차 타. 어?
식용유 몇 개만 넣어놨어.
그럼 차 타. 그럼 차 타. 들어가, 일로 들어가.
어디 가려고?
인데 갔다.
뭐라고?
인데 갔다.
왜? 담배 없어?
가자. 물 먹어. 차 안 탈 거야? 타 빨리. 타, 타. 타. 올라타. 타, 타. 타, 타, 타. 응.
오전 산책 끝.
누가 여기다 이러고 누가야? 누가 그랬는데? 좀 똑똑한데?
곰 또 똥 쌌네? 불 자꾸 끌어. 그래도 이렇게 지금 조금조금하죠, 이게.
안 돼.
나가. 여기 있어. 산책 갔다 올게. 좀만 있어 또. 어? 끌까?